아이, 뭐 볼 거 있어. 도넛이랑 같이 나왔으면은 그냥 이거 가지 마세요. 전용무기 갖고 싶어도 도넛이랑 나온 걸 어떻게 가냐. 톨툴이 좋긴 해요. 방랑자한테 상당히 괜찮긴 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어그로 많이 끌리는 무기야. 종 이펙트 나오거든. 수상할 정도로 맨날 물어봐. 저거 뭐예요? 종소리? 대답하죠. 인생 종친 겁니다. 방랑자 인생 종쳤다는 뜻입니다, 저거. 그죠, 그죠. 찾죠. 버프가 최대치까지 올랐다는 뜻인 것 같아요. 평타 버프캐. 방랑자한텐 참 좋죠. 그렇다고 불멸의 달빛이랑 같이 나왔을 때 하필 얘랑 같이 나왔을 때 굳이 뽑을 필요가 있나 싶긴 해. 도넛을 실력으로 피한다. 실력이 준수하시면은 뭐 <laughs> 도전해볼 만하지. 어쨌든 추천은 못함. 근데 버프가 좋은 무기 적당한 게 별로 없어요, 사실. 방랑자 쓸만한 게 뭐 음유시인 악장 정도겠지 뭐. 이럴 정도. 이 스킬 쓰고 6초 동안만 평타 피해 증가. 그쵸. 사풍 있으면은 사풍이 이거 다음으로 베스트죠. 도넛에 대해서는 뭐 그냥 짧게만 언급할게요. 전용 무기이긴 한데 웬만한 상황에서는 재래약장이나 드슬이 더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형식적인 전용 무기고 실제 전용 무기로서 역할 못해요. 근데 있으면은 써. 그래서 뽑으셔도 뭐 딱히 이점은 없어요, 도넛. 그냥 뭐 전무니까 좋은가 보다 하고 쓰시면 돼요. 이쁘긴 하니까. 아, 그리고 코코미가 이걸 쓴다고 하자가 생기진 않아요. 그렇게 구린 건 아니라 가지고. 심지어 황금호박이 거의 대체제로서 완벽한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황금호박이 궁 쓰면은 이게 원소에너지 18포인트 회복하죠. 평타 30대를 쳐야지 황금호박 풀제만큼 원충을 주거든요. 아, 그냥 이거 쓰고 말어. 그냥 18포인트 자동 회복이에요, 이거. 힐이랑 원충에서도 호박한테 밀리고 버프에서는 드슬에 밀리고 대화에서는 재래약장에 밀리는 거예요. 어느 쪽으로 가도 이게 최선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형식적인 전용 무기일 뿐 절대 최선의 무기가 아닙니다. 이게 잘못 만들었다는 거죠, 이거. 방랑자에 대해서 잠깐 말하자면, 아, 얘는 그냥 뽑으면 무조건 좋아요. 일단 뽑아보면 뭔 말인지 알아. 어지간해서는 이런 식으로 말 안 하는데 진짜 얘는 뽑으면 무조건 좋은 캐릭터예요, 방랑자. 그냥 기회 되면 무조건 뽑으세요. 원신의 삶이 달라집니다. 자꾸 생각이 나. 방랑자 필드에서 빼놓으면은 안 쓰고 있으면 자꾸 생각이 나. 아, 이거 방랑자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생각나. 그냥 뽑으시면 무조건 좋아요. 그래서 자꾸 생각이 나. 안 쓰고 있으면. 단순히 필드뿐만 아니라 딜러로 활용도 가능하긴 한데 명함 정도에서는 그냥 평범한 수준의 딜링이 나오고요. 발사대로서의 역할은 충분해요. 눈에 띄게 좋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라 가지고 광역 딜링에 좀 더 특화되어 있는 느낌. 그래서 1대1 딜링에서는 얘 자체 딜보다는 서브 딜이 조금 더 강조되는 느낌이 강해요. 야란이라든지 이런 애들 딜이 조금 더 나오고 방향성 광역 딜에, 왜냐면 평타가 다 광역이야. 얘. 이 스킬 쓰면은 평타가 광역으로 바뀌어. 이게 소랑 비교했을 때는 얘의 장점은 평타가 베이스라는 거야. 그래서 서브딜이 활용이 된다는 건데 소가 평타 활용하려면 되게 억지스럽게 써야 돼요. 약공 베이스 캐니까. 조금 개념 자체가 다르죠. 그래서 다음에 이제 파루잔 6돌 뽑으면은 제가 5돌이니까 현재 얘 한번 키워가지고 파루잔 6돌 기준 소랑 방랑자 한번 비교해볼게요. 제가 명함 정도에서 어느 정도로 찍히는지 한번 확인해보겠습니다. 원신이 그렇게 의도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물이라는 속성이 원소 반응이 다 좋아요. 원소 반응에 완전 특화 수준이야. 뭘 쓰든 다 좋거든요. 다 좋은데 이게 계열이 나뉘어. 물은 모든 캐릭터가 모든 원소 반응을 다 쓰기 좋게 나오진 않았어요. 증폭격변이 나뉘어요.
모든 캐릭터가 이걸 다 쓰기 좋게 나오진 않았어. 증폭을 쓰려면은 기본적으로 이거 증발이죠. 네, 증발에서도 이제 나뉘는 거죠. 이제 딜에서는 아야토 타탈 이렇게 가는 거죠. 사실 서폿이라 해야 될지 서브딜이라 해야 될지 어쨌든 뭐 서폿 개념이긴 하니까. 사실 말은 이렇게 했지만 야란이 아야토 타탈보다 딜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서폿이라고 딜이 약하다는 뜻은 아니에요. 딜이 매우 강할 수도 있다. 나눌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알겠죠. 증폭은 이제 좀 집중이 돼야 돼. 순식간에 나가야 되는데 서브딜에서 순식간에 그렇게 물부착을 해줄 수 있는 야란 행추밖에 없고 현재 아야토랑 타르탈리아는 향릉을 이용해서 자기들이 증폭을 일으키는 경우이기 때문에 사실 정확히는 자기들이 증폭을 일으킨다기보다는 향릉이 터져도 상관없고 얘네가 터져도 상관없어가지고 그냥 쓰는 것 뿐이에요. 향릉 쪽에서 증폭이 터져도 좋고 얘네 쪽에서 증폭이 터져도 어차피 결과적으로 세기 때문에 양방향성으로 증폭을 쓰는 거예요. 원래 증폭은 양방향성이 성립을 안 해요. 원래 기본적으로는 물부착이 돼 있는 상태에서 불이 붙으면은 지워지면서 증폭, 불이 붙은 상태에서 물이 붙어도 지워지면서 증폭이기 때문에 원래 기본적으로 양방향성이 성립하는 조건은 아니야, 증폭이라는 게. 근데 이게 가능한 이유는 향릉이 워낙 세기 때문에 향릉 쪽에서 증폭 터져도 되고 얘네 쪽에서 증폭 터져도 되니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쓰는 것 뿐이야, 아야토 타타르. 이게 증폭이랑 결국 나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격변은 부착 속도가 빠를 필요가 절대 없어요. 어차피 격변에 대한 쿨 타임이 그렇게 짧지가 않아. 뭐 행추 야란급으로 물부착이 될 필요가 없어. 집중적으로 될 필요가 없고 오히려 여러 적한테 붙이는 게 좋은 거예요. 한 번에 다수의 적에게 범위로 붙여주는 게 좋은 거예요. 근데 지금 한 번에 다수의 적에게 그렇게 편하게 붙여줄 수 있는 캐릭터가 누가 있냐고요. 물에 모나 이스킬 가능하죠. 그리고 아야토 궁, 코코미 이스킬, 바바라 이스킬도 가능해요. 문제는 그냥 부착만 하고 끝난다 이거보다 뭔가 조금 더 알파가 있으면 좋다는 거지. 얘는 힐을 보유한 상태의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 이것저것 거르다 보면 남는 게 코코미 바바라거든요. 하나하나 지워가다 보면은 결국 남는 게 코코미 바바라예요. 근데 바바라는 아시다시피 범위가 좀 작아요. 이게 부착 자체는 문제가 없거든. 본인 기준 범위가 이렇게 딱 정해지는 거라면은 코코미는 본인이 어디 있든 간에 해파리를 배치해가지고 이 해파리 안에 있는 애다 물을 부착할 수 있지. 필요하다면은 재래의 약장을 이용해가지고 해파리 위치를 초기화할 수도 있어요. 자기 원하는 대로. 여기다가 이걸 써. 지금 해파리 초기화 됐죠? 요 상태에서 그냥 여기다 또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공을 쓰면은 이제 이거 한 번 더 초기화를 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무한 연장이 돼. 무한 연장이 돼가지고 이 재래약장에 또 격변 쓰기 좋은 원소 마스터리가 붙어있죠. 이거 진짜 격변용 무기예요. 바바라 물꼬리는 일반적인 원소 부착이 아니에요. 이건 진짜 오래 쓴 사람 아니면 모를 거야. 이 물부착이 특이한 게 뭐냐면 좀 많은 적을 상대할 때 알 수 있는데 처음 닿은 적은 제로 쿨 타임으로 부착을 해버려요. 이렇게 처음에 딱 닿았을 때. 그죠? 무조건 처음 닿으면은 제로 쿨로 부착을 해버려요, 이게. 그래서 걔 왔을 때 이상할 정도로 바바라가 좀 빨라. 물론 증발이나 이제 원소 반응이 일어나고서 다음번에 쿨 타임 부착은 좀 길거든요. 처음에 이제 딱 부착할 때, 맨 처음에 다가갈 때는 제로 쿨이에요. 예. 그 이후에는 조금씩 걸립니다. 근데 격변에서 쓰기에는 모자라지 않을 정도로 부착이 돼요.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바바라 개화에서 써도 전혀 지장 없어요. 전혀 지장 없고 쓰기 좋아요 오히려. 근데 물부착 용이성은 코코미가 상위 호환이 맞아요. 바바라의 단점으로 꼽자면은 이제 개화에서 물부착이 떨어진다기보다는 얼음 속성 있는 적을 만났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게 좀 커. 적이 얼음일 때 우리가 얼어버리니까 그게 문제야. 우리가 바보 되니까. 그 외의 것이 문제가 되진 않아. 특히 이제 개화 이후 주가 상승이에요. 둘 다요. 코코미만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라 바바라까지 포함이야 이거는. 바바라 원래 개화 이후에는 이 정도까지 평가 못 받았던 캐릭터인데 개화 나오고 나서 둘 다 지금 주가 수직 상승한 거예요 사실. 얘만 올라간 거 아니야. 얘도 올라갔어. 현재 원신의 물 상황이 이거예요. 근데 이제 폰타인 나오면 달라질 거야. 메타가 나올 수 있다는 게 딜러에서. 결국에는 포칼로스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과연 근데 포칼로스가 물을 살려줄지 다른 속성을 살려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물의 신인데 물에 조금 더 이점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 나와봐야 알겠죠. 그거. 채널 최슬.